안녕하세요. 용문산 사격장 폐쇄 범국민운동 제일 처음엔 우리 이태영 위원장님을 필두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많은 단체 중에 오늘은 특별하고 더 특별한 단체에 찾아왔는데요. 한국자유총연맹 양평군 지회 바로 그 현장에 왔습니다. 제 오른쪽은요, 한국자유총연맹 양평군 지회 우리 최종열 지회장님 비롯한 임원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제가 소개를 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한 분 한 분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먼저 최종열 지회장님께서 인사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자유총연맹 양평군지회 지회장 최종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성회장 민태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기 여성회장 유재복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청년회장 엄길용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차기 청년회장 진기혁입니다.
네, 이렇게 눈이 오는 와중에도 밖에 날씨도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한파가 꽁꽁 얼어붙게 했지만 이 열기만큼은 후끈후끈하게 달아오르는 그 현장을 직접 보셔드렸고요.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그 자리에 한국자유총연맹 양평군지회 우리 지회장님을 필두로 임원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임원분들과 우리 회장님 결의의 응원 릴레이 메시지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자유총연맹 양평군 지회는 양평군민을 조준하고 목숨을 위협하는 용문산 사격장 폐쇄를 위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양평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제가 가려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가 훈훈한 릴레이와 함께 응원의 메시지는 기본으로 저희가 담았는데 아울러 또 힘내시라고 이렇게 자그마한 또 성의도 표시해 주셨습니다. 우리 지회장님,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격장 폐쇄를 위해 응원하시는 우리 범대위의 자그마한 정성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받는 것보다는 우리 범대위 이태영 위원장님이 앞으로도 모셔서 직접 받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위원장님, 앞으로도 모시겠습니다.
네.
네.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죠. 네. 이제 자리로 가시면 됩니다, 위원장님. 예. 훈훈함을 또 이렇게 한층 더 업해 주시니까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자유총연맹 양평군 지회 최종열 지회장님, 민태근 여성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청년회장님, 그 다음에 차기 우리 부회장님들까지 함께 해주셨는데요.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우리 격려 박수 스스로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은 또 어디를 가야 되는지 저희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다음은 어떤 분을 지목해 주실지 지회장님께서 직접 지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어, 주자는 우리 양평군 바르게 살기 운동 협의회 이미연 회장님을 지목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야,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양평군지회하고 굉장히 거리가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죠?
네네.
하지만 저희가 또 빨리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인사를 좀 드리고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도 오고 한파에 굉장히 춥습니다. 건강 챙기시고요. 양평을 사랑하는 만큼 이 뜻이 빨리 이루어지리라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보시면서 화이팅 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